그러니까 남들하고 똑같이 생각해서는요, 남들 이상의 돈을 벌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일월 삼일부로 아주 중요한 정책이 하나 나왔죠. 그 정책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고요. 그 정책을 이제 토대로 해가지고 숏텀에 대한 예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롱텀에 대한 예측이 조금 의미가 없는 시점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대외 금리 상황이라던가 여러 가지 대외 이제 경기 불안 때문에 롱텀에 대한 예측보다는 숏텀의 예측을 하면서 현재 시장 상황을 계속 대응을 해나가야 되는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삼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삼일에 이제 부동산 대책이 하나가 나왔어요. 서울 투기지역 대폭 해제, 강남, 서초, 송파, 용산구만 빼고요, 모든 지역을 투기지역으로 해제를 했습니다. 이게 효력이 발생이 되는 게 이제 일월 오일 영 시부터 효력이 발생이 되게 되죠. 그래서 내가 이제 일월 오일 영 시 이후 시점에 요 지역을 제외를 하고 서울 전역을 내가 하게 되면은 거주 요건도 없고요, 이 년 보유만 한다라고 하더라도 비과세가 되기 때문에 사실 좀 수요는 좀 많아질 수 있다라는 얘기를 제가 지난 시간에 몇 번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최근에 이제 시장 상황을 보면은 일부 지역에 좀 매수 문의가 조금 늘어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지역에 따라 있는 편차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매수 문의가 좀 늘어나고 있다라는 얘기는 매수 문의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라는 표현이 아니라 지난 한 십이월 달 이전만 보더라도 매수 문의 자체가 없었거든요. 집을 보러 오는 사람 자체가 없었는데 이 정책이 딱 나오고 나서 이제 일월 삼일 이후니까 그 시점부터는 집을 보러 오는 사람들의 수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거를 이제 현장에 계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이 대책으로 인해 가지고 서울 이제 전 지역이 이 지역 빼고 규제적으로 다 풀렸다 보니까 이 둔촌주공 분양도 상황이 지금 급변을 했어요. 지금 미계약분이 엄청 많을 것 같았는데 사실 규제가 다 풀리다 보니까 계약률도 굉장히 높게 나올 것 같고, 카더라 통신이긴 하지만은 지금 뭐 피가 조금 붙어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피가 뭐 오천에서 뭐 일억 이렇게 붙어 있다, 그 분양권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정확한 데이터는 이제 계약 시점 이후에 계약률을 보면 우리가 시장 상황을 정확하게 모니터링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한계점이 있죠. 거래량이 지금 뭐 매수 문의가 많다라고 하더라도 매수 문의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가지고 거래량이 다시 폭발적으로 증가하기가 어려운 시점이긴 합니다. 가장 큰 게 이거겠죠. 금리 이슈에 대한 부분, 아직 금리가 상방이 조금 열려 있어요. 그죠? 그래서 한두 번 정도는 더 올릴 것 같다. 그 시점이 올 한 상반기까지는 연준에서 금리를 한두 번 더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반기에는 이게 상방이 이제 닫히는 시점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가장 큰 게 DSR 규제가 아직 남아 있다 보니까 섣부르게 내가 움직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특히 이제 소득이 낮았던 분들이 움직이기가 쉽지 않은데, 좀 있으면 이제 대책이 하나 또 나올 것 같아요. 요 이슈를 어느 정도는 조금 상쇄할 수 있는, 상쇄한다는 얘기는 수요를 조금 더 올릴 수 있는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내용이 이건데, 특례 보금자리론이 지금 출시 임박을 했어요. 지금 기사에 계속 나오고 있다는 얘기는 논의가 이제 다 끝나갔고 시기 발표만 앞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기를 보면은 일월 말이에요. 일월 말. 빠르면 설 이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마 설 이후 시점이지 않을까라고 전 조심스럽게 좀 예측을 해보는 거고, 대책이 이거죠. 사 퍼센트 초중반의 금리예요. 현재 보면은 금리가 아무리 낮더라도 한 오 퍼센트에서 한 육 퍼센트 정도의 담보대출 금리인데 일, 이 퍼센트 정도가 낮아지게 되죠. 그래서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물론 이 금리 자체도 그렇게 낮은 건 아닙니다만은 기존에 막 육 퍼센트 심지어는 막 칠 퍼센트 금리를 받는 것보다는 유리한 입장이다 보니까 일부 이제 실수요자들은 좀 움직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디에스알은 이제 보지 않죠. 한도도 오억까지, 이제 구억의 아파트. 이게 이제 케이비 시세 기준인 것 같습니다. 공시지가 기준이 아니라 시세 기준으로 구억의 아파트는 한도 오억까지 대출이 나오니까, 근데 서울에 있는 한 스물다섯 평대 되는 대부분의 아파트들은 여기에 다 들어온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게다가 이제 규제까지 풀리지 않았습니까? 이 내용을 좀 보면은 무주택자이거나 일 주택자 처분 조건부로 이 대출을 받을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뭐 역시나 마찬가지로 특히 무주택자 비율들이 상당수가 유주택자로 넘어가기 어렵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이유가 한 가지가 있는데, 통계 데이터를 보면 그렇습니다. 지난 이제 사십 년간 약 한 구백만 가구 엄청나게 이제 많이 공급이 됐어요. 시장에는 많이 공급이 됐는데 무주택자 비율이 사십구 퍼센트였던 게 이 구백만 가구 공급이 되니까 고작 이제 한 사십사 퍼센트 정도로만 줄은 거죠. 오 퍼센트 정도밖에 비율만 안 줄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 무주택자들은 무주택자의 포지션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성향이 굉장히 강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시장이 어떤 완화가 오고 금리가 아무리 낮아진다라고 하더라도 사실 이 사십사 퍼센트의 비율은 영원히 무주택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논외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러니까 시장 참여자가 아닌 거죠. 그래서 주택 시장에 영향을 주는 비율 자체를 계산을 해보면은 뭐 정확하진 않을 수 있겠으나 통계적으로 보면은 무주택자 중에서 유주택자로 바뀌게 되는 공급이나 정책 상황에 따라서 무주택자가 유주택자로 바뀌는 비율이 한 오 퍼센트 정도는 되고요. 나머지는 일 주택자랑 다주택자의 대부분의 수요거든요. 이 수요가 사실 주택시장에 영향을 주는 주요 키 팩터라고 보는 거고요. 근데 대기 수요를 제가 좀 모니터링 해보면은 많은 분들의 상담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분들의 생각이 지금 어떠냐라고 하면은 살 생각은 있죠. 당연히 이분들은 대기 수요자니까. 시기를 계속 미루고 있다. 시기를 계속 미루고 있는데 그 시기가 언제냐면은 이십삼 년 하반기, 내년 상반기까지로 좀 미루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금리 이슈나 대외 경제 불안이 가장 큰 것 같고요. 그래서 요거 때문에 좀 미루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대다수가 이 시점 이후로 다 미루고 있다는 얘기는 내가 좀 투자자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좀 더 동일하게 생각해서 동일하게 움직이면 우리가 시장에서 좀 참여 좀 늦어지게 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동시다발적으로 이 시점에 시장에 들어가다 보면은 사실 지금의 급매 가격은 아닐 거란 말이죠.
그 매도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갑자기 매수 문의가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매물을 안 내놓거나 호가를 좀 올리게 되죠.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대기 수요의 대부분의 생각보다는 적어도 한 삼 개월에서 한 육 개월 정도 빠르면은 내가 굳이 매수를 할 거라고 하면은 이렇게 좀 더 빠르게 시장에 approaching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들하고 똑같이 생각해서는요, 남들 이상의 돈을 벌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